안녕하세요. 저는 오피스 빌딩 수변전 설비의 법정 선임을 걸고 현직 전기안전관리자로 근무하고 있는 시설연구소입니다. 전기기능사는 전기기능사만의 뚜렷한 장점 그리고 단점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기기능사의 장단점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경우에 전기기능사를 취득하면 좋은지, 어떤 경우에 전기기능사를 취득하지 않는 게 좋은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전기기능사 취득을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단 전기기능사의 장점은 응시 자격에 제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전기기능사는 기능사로 누구나 응시가 가능하고 제이의 직업을 찾는 분들이 가장 먼저 생각하게 되는 자격증 중에 하나입니다. 전기기능사는 필기와 실기로 이루어져 있고, 필기는 말 그대로 필기시험이어서 유튜브에 무료 강의도 있고 책만 사서 공부하면 충분히 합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실기는 작업형으로 이 직업에 처음 진입하는 분들은 혼자서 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학원을 다녀야 합니다. 오프라인 교육의 단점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있다는 것입니다. 전기기능사 실기는 국비 지원이 되지만 따로 시간을 내서 학원을 가야 하고 오고 가는 시간, 차비, 식대 등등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직장을 다니면서 학원을 병행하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쉬어야 하는 시간에 먼 거리를 다녀야 하고 여러모로 부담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 실기를 오프라인에서 들을 시간이 없었어서 전기기능사를 필기까지만 합격하고 실기는 응시하지 않았었습니다. 저는 전기기능사가 없지만 전기기능사에서 배우는 내용들은 꽤 유용한 내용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전기기능사 필기는 전기기사의 축소판입니다. 전기기사의 시험 문제들은 대학생 이상의 지식을 바탕으로 출제되는 문제들이어서 비전공자가 바로 도전하기에는 내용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전기기능사는 내용 자체가 더 초심자에 알맞게 구성되어 있고 강의도 비전공자가 듣기에 훨씬 더 수월합니다. 따라서 전기기사 응시자여도 전기기능사 필기 강의를 한번 보고 전기기사로 넘어가면 오히려 전기기사 취득 기간이 더 줄어듭니다. 전기기능사의 실기도 작업형이기 때문에 시설관리 실무에 투입이 되기 전 미리 공구의 이름, 사용법을 숙지할 수 있고 자재와 시퀀스 등등 실무에 필요한 내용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된다면 전기기능사를 응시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전기기능사의 또 하나의 장점은 전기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일 년 앞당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전기산업기사는 실무 경력 이 년이 있거나 전기 관련 학과 이 학년까지 수료한 사람에게 응시 자격이 주어지는데, 전기기능사를 취득하면 채워야 하는 실무 경력이 일 년으로 줄어듭니다. 일 년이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시설에서 일 년을 허비하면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들을 평생 취득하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일 년은 금같은 시간입니다.
시설에서 처음 입문할 때 자격증을 취득하지 않은 사람은 대부분 평생 자격증을 취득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전기산업기사를 보고 싶으면 전기기능사를 취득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전기기능사가 가지는 뚜렷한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전기기능사로는 전기선임을 걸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전기선임이라는 것은 어떤 건물의 수변전 설비와 모든 전기 설비에 대해 전기안전관리자로 등록하는 것을 말합니다. 특고압을 받는 수변전 설비가 일정 용량 이상이 되면, 그런데 문제는 전기기능사는 이 전기안전관리자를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전기안전관리자는 전기산업기사 이상의 자격증을 가진 사람이 할 수 있고, 또 전기산업기사 이상의 자격증을 취득한 이후에 실무 경력도 인정이 돼야 그때 비로소 전기안전관리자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전기기능사의 치명적인 단점은 결국에는 전기산업기사 이상의 자격증을 추가로 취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기기능사는 종착역이 아닌 지나가는 길목에 있는 자격증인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에 전기기능사가 실용적인 자격증인 건 분명하지만 전기산업기사 이상의 자격증을 취득할 거라면 굳이 취득하지 않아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전기기능사는 좋은 자격증입니다. 하지만 필수인 자격증은 아닙니다. 그리고 결국에 남는 것은 전기산업기사 이상의 자격증입니다. 이 부분을 고려해야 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기기능사를 취득하는 게 좋은 분들이 있습니다. 전기 쪽 비전공자이면서 아예 초심자이신 분들, 그리고 실기 학원을 다닐 시간이 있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전기기능사부터 차근차근 배워두면 전기기사 자격증 시험을 치를 때도 실무에서 일을 할 때도 전기기능사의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전기기능사를 건너뛰어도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전기기능사를 건너뛰어도 되는 분들은 대학에서 전기 관련 학과를 전공했다든지 어떤 이유로든 해서 전기산업기사 이상 자격증에 응시 자격을 갖추고 있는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굳이 전기기능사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전기기능사 학원을 다닐 시간에 전기기사, 문제집 관여도를 한 바퀴라도 더 돌리는 게 낫습니다. 결국에 남는 것은 전기기사이기 때문입니다. 응시 자격이 있는 비전공자 분들은 전기기능사 필기 무료 강의만 전체적으로 한번 훑고 전기기사로 넘어가면 됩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전기기능사의 취득을 고려하는 분들은 대부분 비전공자의 제이의 직업을 찾는 분들입니다. 전기과를 나온 분들이 전기기능사를 알아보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선 할 일은 큐넷에서 전기기사 시험 응시 자격을 갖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응시 자격이 된다면 전기기능사는 앞으로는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목표가 전기안전관리자가 아니라면 전기기능사를 취득해도 무방하고, 그리고 은퇴 이후에 오시는 분들은 전기기능사가 있으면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기기사 응시 자격이 없고 학원에 다닐 시간과 의지가 있다면 전기기능사를 취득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응시 자격도 없고 학원에 다닐 여건도 되지 않는다면 아무 시설에나 들어가서 바로 일을 시작하면 됩니다.
전기기능사가 없으면 전기기능사가 있는 분들에 비해 취업은 잘 되지 않겠지만 그래도 이력서를 많이 넣다 보면 불러주는 곳은 있을 것입니다. 자격증 없이 시설에 입문해서 이 년 경력을 쌓으면서 응시 자격을 만드는 동안 미리 전기산업기사 공부를 해두면 그것도 나름 빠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뭐든 주어진 환경에서 열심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